안녕하십니까, 케이티 통신박사입니다. 오늘은 사무실 이전 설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무실 이전 설치하실 때 저희가 챙겨야 할 사항이 두 가지 정도가 크게 나눕니다. 첫 번째는 고객센터 쪽에서 문의하셔가지고 한번 확인 사항이 있고요. 두 번째는 자체적으로 점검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고객센터에 확인해야 될 사항은 이사를 갈 그 주소지에 인터넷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 여부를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 간혹 신축 건물인 경우 또 다른 사항이 있는 경우에 그곳에는 인터넷이 안 들어가게 되면 곤란한 사, 어, 일이 발생이 되니까 확인하시고요. 아, 이전 설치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런 부분도 확인해야 될 사항입니다. 두 번째는 음, 이제 인터넷이 고객센터 쪽을 확인해서 들어간다고 했을 때, 문제가 없다고 했을 때, 어, 인터넷 각 피씨의 인터넷 선을 어, 자체적으로 하실 건지 아니면 전문업체를 불러서 하실 건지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통신사에서는 원칙적으로는 모뎀까지만 연결을 해 줍니다. 어, 조금 이제 설치하시는 분에 따라서 모뎀 이외에 책상 복합기 정도, 이 팩스 정도 설치해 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만 원칙은 모뎀까지이고요. 어, 만약에 자체적으로 어, 인터넷 선, 그 다음에 어, 복합기 선, 카드 체크기 선, 또 씨씨티비 선 이런 모든 부분이 가능하다고 하면 자체로 해도 되겠지만 만약 그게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전문업체를 불러야 되겠습니다. 전문업체를 부르는 거에서도 어, 좀 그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러면 이 댓글이나 우리 블로그 아니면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문의 주십시오. 그럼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를 하실 때 공유기를 챙겨 놓으시는 게 예, 좋습니다. 공유기를 안 가져가셔서 어, 이렇게 좀 업무를 못 보신 경우가 많이 있는데 공유기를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사하실 때 챙기셔야 될 거, 모뎀, 와이파이, 공유기 어, 이런 부분은 꼭 세 가지는 꼭 챙기셔가지고 하시고요. 그리고 그 피씨 인터넷 선을 또 아니면 저기 카드 체크기 아니면 복합기 이런 선을 포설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책상 배치를 가장 먼저 하셔야 되고요. 책상 그 배치 위치마다 인터넷 선이 들어가야 되겠죠. 이제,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책상 배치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인터넷 선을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복합기 위치 또한 잡아 놓으셔야 선이 길고 짧고 그러지 않고 적당히 정리가 되겠죠. 음, 이런 부분들이 정리가 되지 않고 인터넷선을 설치하게 되면 굉장히 선이 지저분해지고 복잡해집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챙겨야 될 것은 전기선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전기선도 갈 때 인터넷이랑 같은 경로로 가시는 것이 훨씬 깔끔하고 정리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통신 관련 사항은 업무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잘 챙겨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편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사를 하실 때 이전 설치 신청을 하실 때 하루 전에 말고 최소한 일주일 전에, 또 우리 사업자 같은 뭐 기업들은 약 한 이 주, 삼 주 전에 해주시는 게 적당합니다. 여러 가지 확인사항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음, 또 설치 기사의 일정도 감안하셔야 되기 때문에 날짜만 정확히 잡으셨다면 한 달 전에 하셔도 무방합니다. 씨씨티비 이전 설치도 어, 통신사와 별도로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씨씨티비도 어, 좀 사전에 이전 설치를 요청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사무실 점검할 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 저희가 댓글이나 블로그 그리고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 많이 많이 문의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아시죠? 안녕.